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요. 자, BD를 접는 선으로 하여 접었다. 이때 삼각형 ABD 찾았을까요? 자, ABD. 자, 요 삼각형의 자, 넓이를 구하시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자, 합동인 도형을 찾아보도록 할 건데 일단 감이 오셔야 돼요. 아, 어떤 녀석이 합동일 것 같다라는 감이 와야 되는데요. 자, 얘하고 얘가 합동이죠. 자, 왜 그렇습니까? 자, 지금 얘가 얘지 않습니까? 근데 직사각형이니까 또 이 길이 이 길이가 어때요? 같죠. 그래서 자, 여기는 자, 4cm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막꼭지 각으로서 같겠죠. 막꼭지 각으로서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자, 180도니까 여기 90도, 90도니까 자, 이렇게 둘이 더해서 자, 90도가 돼야 되죠. 자, 그럼 여기를 x라고 하면 자동으로 여기도 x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요, 결국 자, 한 변의 길이 4와 양끝각이 90도 x, 90도 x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 둘은 무슨 합동입니까? 네, 아싸 합동이 되는 거예요. 자, 따라서 요 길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점 직각, 점 직각 보이시죠? 자, 3cm입니다. 자, 여기는 자, 3cm가 되더라. 자, 그럼 자동으로 뭐 여기도 뭐 5cm 이렇게 되겠죠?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ABD의 자, 넓이를 구할 수가 있죠. 자, 직각삼각형이니까 얘를 자, 밑변으로 잡고 얘를 높이라고 잡으면 끝나겠네요. 자, 삼각형 ABD의 넓이를 이제 구해 봅시다. 자, 이렇게 자, ABD. 자, 보이시죠? 자, 그럼 밑변의 길이 3 더하기 5, 8. 자, 높이 4. 삼각형이니까 나누기 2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에 단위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 자, 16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요.